안녕하세요. 저희 실버뜨락 아무거른 청춘운동 오늘 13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몸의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드릴 수 있는 밸런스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동작으로 스타킹 준비해 주실 거예요. 스타킹 한 발 끝을 이렇게 오른발 먼저 잡을게요. 그렇게 하신 후에 이렇게 내려놓으실 거예요. 그리고 반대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자, 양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 넓혀주신 후에, 자, 오른쪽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렸다가 그대로 양손 주십니다. 몸을 틀면서 쭉 밀어 올리시는 동작이에요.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무릎을 펴면서 쭉 끝까지 허리를 틀어서 돌아가시는 동작이에요. 마시고 됐습니다. 어깨 높이 위로 팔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넷. 양쪽의 골반을 맞춰주시는 동작이세요. 다섯. 마찬가지 무릎을 구부렸다가 피면서 호흡 뱉을 거예요. 여섯. 몸의 회전력을 이용하셔야 돼요. 천천히 쭉 뻗으면서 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무릎 살짝만 구부려 주셔도 돼요. 엉덩이 선에서 어깨선까지 쭉 틀어서 돌려줍니다. 천천히 제자리. 자, 오른쪽 하셨으면 왼쪽으로 이동하셔야겠죠. 다시 한 번 더 왼발에 자, 스타킹 끝을 잡으실 거고, 그 상태에서 반대편 자, 손에 쥐실 거예요. 그리고 양손을 쥐실게요. 양다리 한 번 더 어깨 넓이 잘 되었는지 한번 점검해 주시고요. 자, 무릎 살짝 구부려서 틀어서 엉덩이 손 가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올라오시면서 쭉 어깨선보다 살짝 위로 올라가게. 마시고 내쉬면서 몸의 회전을 이용하실 거예요. 셋. 마찬가지 일어서시면서 호흡 뱉을게요. 몸의 회전을 조금 더 크게 만드셔서. 자, 여섯 번째 호흡. 네, 마시고 내쉬어요.
일곱, 끝까지 돌려주실 거예요. 여덟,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셨어요. 자, 평상시에 회전 운동 많이 안 하셨는데요. 이렇게 하셔서 몸을 회전, 좌우로 트시면서 자, 비틀어져 있던 골반이나 이런 척추 상태를 좀 정확하게 가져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죠. 자, 두 번째 동작, 저희 이렇게 책을 이용하셔서 가실 건데요. 바닥에 책 놓아주실 거고 간단하게 밸런스, 균형 잡는 운동을 해볼게요. 자, 어렵지 않아요. 책에 자, 옆으로 쓰셔서 가볍게 한 발을 올려놓을 거예요. 그리고 다리를 띄워봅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오셨어요. 자, 둘, 중심을 잡으실 거예요. 자, 셋, 어렵지 않죠? 넷, 하지만 발목으로 지지가 될 수 있게. 다섯, 예, 양팔 벌리셔서 중심 잡으시려고 하셔도 돼요. 여섯, 요렇게, 일곱. 별거 같지 않지만 되게 중요하신 동작이세요. 낙상을 예방할 수도 있죠. 여덟, 네, 아홉, 하나 더, 열. 중심 천천히 잡아서 반대쪽도 가실 거예요. 자, 이번엔 반대 왼편으로 가셔서 오른 다리를 먼저 얹어 놓으시고 다시 한 번 더. 네, 둘, 손 같이 움직이시면서 중심 잡으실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중심이 오른쪽, 왼쪽 정확하게 한 번씩 찍어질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넷, 예, 다섯. 자, 내려놓을 때 중심 한번 내려놨다가 다시 책 위로 올라선 다리에 올라갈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일곱, 천천히, 여덟, 후, 펴져 있을 수 있도록 무릎 잡아주실 거예요. 아홉, 하나 더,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중심이 잡히실 수가 있게 되면 무릎을 조금 더 들어서 배꼽까지 올려볼 거예요. 자, 오른발부터 해볼게요. 오른발 딛고 자, 그대로 버텨볼 거예요. 천천히 내려옵니다. 자, 올라서셨어요. 자, 호흡 뱉으면서 잠시 멈췄다가 제자리로 돌아오시는 동작이세요. 중심을 잡아볼게요. 천천히요. 넷, 잡으셔서 제자리. 다섯. 양손은 중심 잡기 편할 수 있도록 옆으로 뻗쳐서 올려주실게요. 자, 오른발 하셨으니까 반대발도 한 번 더 가셔야겠죠. 왼발 그대로 후 제자리 돌아오고 둘, 잠시 멈췄다 오셔야 돼요. 셋, 예, 넷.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반복하시다 보면 그렇게 쉬운 동작만은 아니에요. 다섯, 예, 천천히. 여섯. 자, 무릎을 되도록이면 쫙 지지하고 있는 무릎을 펴주실 거예요. 일곱, 예, 발목으로 균형을 잡으시면서 두 개 더 가겠습니다. 아홉, 하나 더 마지막 열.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셨어요. 13번째 강의까지 모두 근력 운동, 그리고 밸런스 운동, 그리고 스트레칭 여러 가지 다 해보셨는데 암흑으로 청춘 운동, 집에서 쉽게 하실 수 있는 운동으로 구성했어요. 열심히 따라 하신다면 분명히 좀 더 젊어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다음 기회가 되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